자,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요즘 경제 관련 뉴스, 좋은 뉴스가 없은 지 1년이 넘어가지고, 예.
근데 그 추경호 장관이요. 내년 IMF 내년도 이제 경제 세계 경제 전망 발표하면 한 거 가지고 그랬잖아요. 내년에 우리가 주요국들 중에서 가장 성장률 높을 거라고 하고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 IMF가 이제 10월 달에 이제 그러니까는 내년도 거를 발표하거든요. 근데 작년 1년 전 거를 국민들이 기억을 못해서 그러는데 1년 전에도 그랬었어요. 1년 전에 제가 수치를 갈게요. 한국이 2.0 올해 예상을 했고요.
예.
미국이 1.0, 우리 반토막 난다 그랬어요.
예.
일본도 그러니까는 한 1.5 이렇게 난다 그랬었어요. 예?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요? 미국하고 일본하고 캐나다 다 뒤처졌잖아요, 우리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미래 그러니까 오지도 않은 시대를 가지고 저기 저 얘기할 필요 없이.
자랑을 꼭 미래를 가지고 해요.
예, 그러니까 뭐 현재까지는 자랑할 게 없으니까. <laughs> 자랑할 게 없으니까는. 예? 근데 1년 전 거를 국민들이 기억 못 한다고 해가지고 작년에도 그랬었어요. IMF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경제 규모가 저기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캐나다보다는 좀 경제가 작은 나라니까는, 예? 성장률이 그러니까 여전히 그러니까 높을 거라고 우리가 예상하기 쉽지요.
그 상저하고도 상반기 얘기하고 하반기 얘기하고 이제 11월 달 되는데 아직도 상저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이것도 잘 안 통하니까 내년 얘기하고 있고, 내년에 우리가 제일 아픈다.
예. 그 내년에 이제 지나고 나면 사람들 다 잊어버리거든.
내년 <laughs>
<laughs> 이제 결과 나올 때 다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작년 1년 전에 IMF가 전망한 거 한번 들여다보시라고 추경호 장관한테 제가 얘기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 정권이 계속해서 지금도 전 정권 탓하고 세계 경제 탓하고 그러면서 국회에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게 내가 탓한다고 자꾸만 그러는데 실제가 그렇다. <laughs> 아, 이 양반 나 보면 참 진짜 공직자가 일반 국민들과 가계와 기업이 지금 굉장히 경제 어렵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아는 느끼는 건데, 그러면 공직자로서 미안한 감을 가져야 되는데.
저는 추경호 부총리가 윤석열 정부에 굉장히 큰 타격을 주고 있다고 봅니다.
예. <laughs> 그렇죠.
<laughs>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가장 큰 타격을 주고 있고, 예,
그렇죠. 국민들이 볼 때 얼마나 밉상이에요. 좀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그러니까는 이게 사실이다 이러고 <laughs> 됐으니까는.
말도 안 되는 소리만.
자, 예, IMF에서요.
자, 최근에 주목한 기사 어떤 게 있으십니까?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내년도 그 세계 경제 전망을 나오면서요.
예.
이제 보조 자료들을 내놓고 있는데 이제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소위 말해서 뭐 이제 그 de-risk도 디커플링 얘기 나왔다가 de-risk 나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완전히 떨어지는 건 아니고 위험도를 좀 줄이려고 하는 de-risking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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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기 그림이 저게 뭐냐면 있잖아요.
예.
저 약간 저기 저 흐릿한 저걸 뭐 소라색이라고 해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요? 흐릿한 색깔이 저게 이제 그러니까 디커플링 할 때의 충격이에요.
예.
예? decoupling을 완전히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이 중국에 철수하고 막 이런 것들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파란색 짙은 색이 de-risking.
예. 아하.
이제 그러니까 뭐 핵심적인 것만 좀 이제 관리하고 이런 거죠.
예.
그랬을 때 이제 그러니까 아시아 경제에 이제 그러니까 미치는 세계 경제와 아시아 경제, OECD 국가에 미치는 영향들을 주요 국가들에 미치는 영향을 계산을 해서 발표를 한 거예요. IMF가 발표를 했는데 한국이 그러니까 디커플링 하게 되면 10.2%가 줄어든다 이거예요.
어허.
성장률이요. 그러니까요.
어.
예? 가장 타격을 많이 보죠. 그다음에 이제 아세안 국가들이 9.1%가 이제 가 된다. 아세안 국가는 사실상 중화경제권의 한 부분이거든요. 예?
음.
동남아시아 국가들은요. 그래서 아세안 국가들이 미중 간의 선택을 강요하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이유가 저 싸움을 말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세안은요. 근데 우리는 지금 한편에 서가지고 지금 저기 가고 앉아 있으니까 돌격대장 노릇 하고 있는 거잖아요.
타격이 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큰 타격을 입는데 우리가 저 가장 큰 타격을 입는 방향으로 빨리 가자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는 돌격대장하고 앉아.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뭐냐면 de-risking 할 때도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중국을 제외하고 나머지 나라 중에서 가장 타격이 심해. 4.1% 최소한. 그러니까 지금 de-risking은 지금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지금요.
그렇죠.
진행형이기 때문에 내년도에 저렇게 성장률에 지금 타격을 입는다 이거예요, 우리가요. 예? 그런데 추경호 장관은 내년 우리가 제일 잘 나갈 거다. <laughs> 이런 얘기도 하고 앉았으니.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플러스가 되려면 5.0 이상의 성장률이 나와야 1%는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예. 그렇죠.
이대로라면.
그러니까 지금 그 현실 감각이 없으신 것 같아. 지금까지 올해까지 경제가 나빠진 것도 사실 탈중국 하면서 시작됐던 거잖아요.
그렇죠.
수출 곤두박질 치고 무역수지 적자 되면서요.
아직도 우리나라 언론에서 그 얘기 안 해요. 근데 잘.
그러니까요. 무역수지 적자가 됐잖아요.
탈중국 때문인데 뭘 딴 걸 얘기를 항상 해요.
예. 예.
예.
그 최근에 보게 되면요. 최근에 보게 되면 일부 이제 언론들이 태세 전환하는 모습이 좀 보이는데 그 지금 이제 무역 적자 얘기했기 때문에 무역 적자 관련해 가지고 동아일보 같은 데서도 IMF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수출, 수입, 무역 적자, 무역 수지 이런 거를 쫙 계열별로 딱 전 세계 국가를 다 통계를 내고 있거든요.
예. 예.
이거 IMF 사이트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IMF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 무역 수지 적자가 이제 그러니까는 이게 거기서 IMF에서 209개 국가를 집계를 해요. 전 세계 209개 국가를요.
예.
그러니까 전 세계 거의 다 집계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가 올해 상반기에 200위를 했다. <laughs> 예? 이게 이제 동아일보에도 보도 나왔던 거예요. 동아일보에도.
202.
예, 202.
야.
근데 작년보다 더 떨어졌다. 작년에 197이었었는데.
이게 문재인 정부 시절하고 비하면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5위, 6위, 예.
5위에서 아무리 떨어져도 18위. 아무리 떨어져도 18위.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가 볼 때 그 당시에 민주주의 세계 수준하고 비슷해. <laughs> 이게요. 예?
5위에서 18위 사이였는데 제일 떨어졌을 때가 2001년인데 코로나 한참일 때.
18위였었는데, 예. 예. 근데 이제
근데 200위가 뭡니까? 200위가. 우리가 200위 찍어본 적 있어요?
그 가로 안에 수치가 뭔지 아세요?
가론에 찍은 뭡니까?
북한 수치입니다. <laughs> 북한 순위예요, 북한. 북한은 그래도 일관성 있게 가고 있잖아요. <laughs> 보게 되면 좀 떨어졌죠, 오히려 그러니까요. 근데 윤석열 정권만 제가 따로 계산해 봤어요.
네.
이게 월별로 나오기 때문에 월별로 집계가 가능해요.
아하.
그래서 22년 5월 달에 출범했으니까는 5월부터 이제 올해 상반기 6월까지 집계가 돼 있으니까 해보니까는 199위더라고. 작년 거 <laughs> 올해 거 이제 다 합쳐가지고 보니까는요.
아유, 진짜.
209개 국회 중에서. 예.
만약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200위 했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베네수엘라 급행열차 이 논리 아닙니까?
이거 한 달 동안 대서특필 했을 거예요. 한 달 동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진짜 이런데 현실을 모르고 지금, 아니 지금 봐보세요. 저기 2020년도에도 수출이 마이너스 5.5%, 2019년도 마이너스 10.4%였었어요. 저 당시 세계 경제가 안 좋았었거든요. 불황 빠지면서. 근데도 무역 수지는 우리나라가 11위, 8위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 와중에도 세계 경제가, 세계 무역이 안 좋은 상황에도
우리나라가 어떤 순위로든 전 세계에서 200위를 한다는 게 이게
상상이 안 가죠.
상상이 안 가는 건데.
예.
했어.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 일반 국민들이 믿지 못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 수치
근데 IMF의 무역 통계 사이트 가면요, 이거 다 있는 수치거든요. 들여다볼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들여다보세요.
제가 이거 처음에 저도 봤는데 아주 작은 매체가 이걸 보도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아니 뭐 통계 잘못 봤겠지 하고 찾아봤거든요. 맞아. <laughs> 근데 조중동 이거 보도 안 하더라고.
아, 동아일보 나왔어요.
아, 이제 나왔습니까?
예.
연합이 먼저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이 통계가 나와서 IMF 통계인데.
예. 예. 조선중앙은 예면하더라고, 끝까지. <laughs> 아직까지는요.
아유 진짜.
<laughs> 조그마한 매체들은 좀 일부 보도하기 시작하는데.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작가들이 저한테 이제 이거 요청을 해가지고 감사원 통계 조작 문제 가지고요.
자, 그렇고요. 하도 기사가 많이 나오니까. 예.
감사원이 이거 사실 저는 좀 타이밍이 좀 늦었지 않았는가 해가지고 제가 좀 이제 그랬는데 작가들이 좀 요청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이제 기사부터 봐보세요. KBS 뉴스로 이게 작년도 12월 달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작년에 12월 달에 이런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네.
그러니까 감사원에서 이제 감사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5월 24일 날 그러니까 이제 도대체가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 해봐서 이제 나왔던 기사들이죠.
한마디로 통계 조작했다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렇죠.
자, 그리고요.
예, 이게 했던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당시에 조선일보에서도 보도 나온 게 뭐냐면은 12월 26일 같은 비슷한 시기예요.
통계 자료를 미리 받았다.
예, 미리 받아가지고 조작 의혹 감사했다 그러는데 이거는 있잖아요.
네.
그 한병도 의원이 국회에서도 국정감사하면서도 질문했지만은 윤석열 정부도 짧은 시기 내에 111건이나 미리 받았어요. 받아본 거예요.
원래 미리 받아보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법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법률적으로 아무 문제 없는 건데 이걸 가지고 그러니까는 조선일보에서는 저렇게 해가지고 뭔가 그러니까 불법을 저지른 것처럼 그렇죠.
미리 받아서 조작했다.
이런 이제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이런 뉘앙스죠. 예, 예.
그래서 그다음 거 봐보세요. 이게 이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통계청장이 이영일 통계청장이 있는데 이게 동아일보 보도 밑에 나오잖아요. 국정감사에서 이제 발언한 거예요. 문정부 때 자료 유출은 절차상 하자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자료 유출.
예, 자료 유출.
표현을 자료 유출이라고 하는 거죠.
예, 자료 유출이 이게 이제 절차상 하자가 있다.
예.
근데 이 양반이 사실은 문재인 정부 때 사실 청와대 경제비서관 했던 사람이거든요.
예.
한 동안에 참 본인이 누구보다 더 잘할 사람인데, 예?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래서 통계법을 이제 볼게요. 통계청 법입니다, 이게. 통계청 통계법 제27조 2항이 보게 되면 이게 이제 대외 이제 그러니까 누설이라든가 이런 거와 관련된 규정된 법안이에요. 그럼 여기에 보게 되면요.
갑자기 뭐 경제 교수님이 이렇게 법을 하십니까?
아, 이거는 얘네들 지금 법을 위반했다고 그러니까. <laughs> 저는 이 법 많이 들여다봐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공표 전에 제공할 수 있는 경우를 여기 나열하고 있어요. 공표 전에 제공할 수 있는 경우를요.
알겠습니다.
그럼 적법하게 준 거죠.
그러니까 적법하게 줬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오히려 뭐냐면 통계청이 자기가 기록을 남겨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예.
통계청이 해야 될 일을 저기 한 거야.
알겠고요.
예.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아까 이제 5월 24일 날 이제 그랬는데 제가 여러분 그 상암동에 있을 때 이건 제가 그 당시 한참 제가 저 뉴스공장 출연할 때이기 때문에 이거 가계소득은 제가 너무 기억이 생생한 사안이에요. 제가 이거는 누구보다도 이게 이제 가계소득 통계가 뭐냐면요. 매 분기별로 우리나라는 뭐냐면 가계동향 조사라는 걸 발표를 합니다.
예. 예.
근데 이 가계동향 조사가 이게 이제 그 문제는 뭐냐면은 원래는 이제 소비자 물가를 계산하기 위해서 집계를 시작했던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소비자 물가보다 우리나라 이제 소득 불평등 이런 것에 대한 관심들이 많고 그러니까는 전문가들도 그런 자료가 많이 요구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걸 이제 조사를 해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가계동향 조사가 저걸 이제 매 분기별로 발표하려다 보니까는 이 그 샘플 집단을 만들어야 될 게 아닙니까? 그 집단이 이제 그 이제 자기 소득을 이제 그러니까 신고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러니까 샘플 집단을 만들어야 될 게 아니에요.
예.
그 집단들이 36개월 동안 이거를 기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중간에 또 이제 교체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통계 기록의 정확성이 고소득층 같은 경우는 잘 이제 누락도 하고 자기 소득 저기 노출시키는 거 싫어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잘 그 정확성이 굉장히 문제가 됐다는 것이 예, 박근혜 정부 때부터 그러니까 그 이전에 전문가들이라든가 국회에서 계속 문제가 지적됐었어요.
예.
근데 이제 가계금융복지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자산하고 소득을 조사하는 별도가 있어요. 이건 1년에 한 번씩 발표를 합니다.
예. 예.
지난해 정도 거를 그 다음에 12월 초에 이제 이걸 발표를 하는데 이게 사실은 정확성이 좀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는 통계청뿐만 아니라 국세청, 연금공단, 그다음에 보험공단 이런 거 다 자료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정확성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외국도 보게 되면 1년에 한 번 정도씩 발표를 해요. OECD 국가들도요.
지금 어디로 가시는 겁니까? 너무 중간 얘기 너무 긴데.
아니 근데 이게 이제 가계 동향 조사가 정확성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문제가 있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예, 근데.
이게 우리나라가 최근에 보게 되면 1인 가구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1인 가구의 대다수가 누구냐면요. 60대 이상 노인네들이, 고령층들이 이제 홀로 되시면서 나이 드시면서 이들이 대개 이제 그러니까는 하위 20%를 대개 거의 다 이렇게 점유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하위 20% 소득은 갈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구조상으로.
근데 알겠는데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 조금 더 들어보세요.
<laughs> 가실 방향부터 먼저 말씀해 주세요.
조금 들어보세요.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래가지고 2017년 4분기에 이게 이제 배경을 알으셔야지 통계 조작 감사라는 게 그게 돼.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목적지를 먼저 말씀해 주세요.
이게 목적지가 뭐냐면은 전혀 그러니까는 통계청에서는 조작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는 이걸 프레임으로 5월 24일 날 그 청와대에서 당시에 이제 그러니까는 이 경제수석을 했었던 사람이 그 당시에 5월 24일이면 1분기 이제 그러니까 가계동향조사가 발표가 됩니다.
예. 예. 예.
발표가 되는데 하위 20% 소득이 마이너스 10% 이상으로 뚝 떨어져요.
예.
떨어지니까 그거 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러워가지고 그 이제 통계청 담당자들을 불러요. 그걸 듣기 위해서.
예.
근데 그 전에 제가 그 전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전에 2017년 4분기 때 하위 20%가 소득이 크게 증가한 걸로 나와요. 증가한 걸로.
어디로 가시는지 아직도 모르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배경을 들으셔야 됩니까?
<laughs>
2017년경에 가계동향 조사를 이제 그만하고 소득조사는 그만하려고 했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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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정부 시절에.
예, 이게 왜냐면 이게 박근혜 정부 말기 때 2016년 12월 달에 감사원에서 이거를 그러니까 보완하라 해가지고 지적을 받아가지고 2017년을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그만두고, 예, 이게 이제 정확성이 떨어지고 그러니까는 그만두려고 했는데 이게 연계성이 있으려다 보니까는 한시적으로 2017년도만 이렇게 유지를 한 거예요.
예. 그동안의 조사 방식이 있었는데 그 조사 방식이 네.
그러면서 뭐냐면 샘플이 많이 확 줄어들어 버린 거야.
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다 아니 이게 한시적으로 하니까 예산이 안 나올 게 아닙니까? 예산이 이제 이거 없어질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샘플이 확 줄어들면서 2017년 4분기에 하위 20% 소득이 크게 증가한 걸로 나온 거야. 예? 근데 이거를 뭐냐면 당시에 김동연 씨가 그 경제부총리를 했었거든요.
예.
이걸 가지고 이제 뭐 방송이나 아니면 대외적으로 뭐냐면 이걸 가지고 좀 약간 오버하신 거야. 이게 뭐냐면 아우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 성장의 결과가 이게 좋게 나온다 이렇게 간 거예요.
예.
예? 이게 해프닝인데 사실은 통계 정확성에 떨어져가지고 발생한 건데, 근데 2017년 4분기에 좋아질 이유가 없었던 거거든요. 하위 20%가요. 근데 2018년 1분기 걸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는 아주 저 하위 20% 소득이 급락한 거예요.
분기에 비해서.
예, 그러니까요.
예.
아니 전분기가 1년 전에 비해 가지고요.
그러니까 예.
마이너스 그러니까는 막 저기 저 10몇%로 뚝 떨어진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뚝 떨어지니까는 이게 갑자기 한 분기 만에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하늘과 땅 차이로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2018년 1분기에 그랬는데 2018년도가 되게 되면 이제 뭐냐면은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평가할 만한 이제 그러니까 시점이 되는 거잖아요.
아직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예.
예를 들면 최저임금 인상이 대표적으로 소득주도 성장의 대표적인 정책이었었기 때문에 그게 2017년도에 결정한 것이 2018년도부터 적용되는 거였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2018년도에는 그러니까는 그 이제 결과가 이제 그러니까 궁금했었던 거라고요. 네? 소득주도 성장 정책에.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교수님? 10분이 지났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
아니 최저임금이 소득주 성장의 가장 대표적인 걸로 우리 이미지가 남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예.
근데 최저임금 인상을 2017년도에 했는데 문재인 정부 첫 해에 그게 2018년도 거를 정한 거라고요.
예.
1년 전에 그다음 걸 정하잖아요. 대개가요. 최저임금 인상률을요.
예.
그런데 2017년 4분기에 잘 나온 걸 가지고 이걸 그러니까는 문재인 정부 소득주 성장이 잘 나온 것처럼 이걸 이제 오바를 하신 거야. 김동연 제가 볼 때는요. 부총리가.
그런데요.
근데 2018년 1분기에 막상 이제 그러니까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딱 나왔는데 이게 하위 20% 소득이 급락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 얘기를 알겠는데 어디로 가시는, 예.
급락을 하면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청와대를 불러서 설명을 들으면서 거기서 이제 막 이제 그러니까 엄청난 이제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예.
거기서 왜 싸움 벌어졌냐면은 떨어지니까는 통계청 직원들 불러다가 군기 잡고 뭐 이렇게 그하고 막 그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아니 언론들이 당시에 그랬었죠.
누가 그런 주장을 하는 겁니까, 지금?
언론들이. 그리고 뭐냐면 그러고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도 거기에 이제 개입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뭐냐면은 그 이제 청와대에서 하도 이상해가지고 저기 이 최저임금을 크게 올렸는데 왜 하위 20% 소득이 간가 해가지고 당시에 또 하나의 그러니까 국책 연구기관인 그러니까 노동연구원에다가 뭐냐면 임금 인상 효과만 별도로 해놨는데 아 이게 그러니까 대다수가 이게 올라갔거든요.
예.
예? 이 임금 근로자만 보니까 따로 분리해서 보니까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에 뭐냐면은 그 소득주 성장 정책은 효과가 꽤 있었다. 최저임금 정책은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그런 이제 막 싸움이 엄청나게 벌어질 때였었어요. 그 당시 잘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2018
아니, 기억은 났는데 지금 왜 이 얘기를 꺼내시냐는 거죠, 제가.
그리고 나서 그 상황 속에서 최저임금 가지고 엄청 전쟁이 벌어졌잖아요.
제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은, 예, 예.
그 당시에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2분기께 8월 달에 나와요. 8월 말에 2분기 가계동향 조사가요. 나오거든요.
예.
근데 그 발표 나오기 바로 한 5일 전에 통계청장이 교체가 돼버렸어요.
예.
예, 황수경 저기 저 여성 그 통계청장이 교체되고 청와대 그러니까 5월 달에 들어갔었던 강신욱 박사가 이제 통계 후임총장으로 간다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통계 자료가 마음에 안 드니까 통계청장까지 교체했다. 막 이런 식으로 보도해서 그랬었죠.
라는 게 당시의 보도 내용이었는데, 그런데,
예. 그런데 이 자료를 한번 봐보세요. 아까 제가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 좀 한번 띄워보세요. 이거 보시게 되면은 2017년 4분기부터 2018년 1분기, 2분기, 4분기, 4분기에 그런데 하위 20%를 보게 되면요. 1분기, 2분기, 3분, 아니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다 제가 빨간색으로 박스했는데 쉽게 보기 위해서 너무 숫자가 작아가지고 다 하락하고 있잖아요. 통계청에서 조작한 게 아무것도 없었다고.
교수님 얘기는 핵심은 그때 조사 방식이 박근혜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로 넘어가면서 박근혜 정부에서 이 조사 방식은 잘못된 것이다라는 지적이 있어서 그 조사 방식을 바꾸려고 했는데 그런데 갑자기 바꿀 수가 없으니 그 조사 방식을 한 번 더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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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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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샘플도 많이 줄였죠.
그러면서 그 조사 방식을 바꾸면서 만들어진 혼란이 있어요.
예.
근데 그때 하필 또 소득주도 성장이 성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따질 때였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조사 방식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못 잡아냈어요.
예. 예.
혼란이 있어요.
예.
근데 그걸 조작이라고 몰고 갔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그러니까 이게 잘 나오다 보니까 계속 하게 된 거야. 중단을 하기로 했는데 원래는. 예? 이 조사를요. 소득 저기 저 가계 동향 조사를 중단하기로 했는데 이걸 계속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산도 더 많이 배정받고. 그래서 샘플을 더 보강을 해가지고 해보니까는 그 다음에는 2018년 1분기부터 4분기까지 하위 20% 소득이 계속 하락한 게 나온 거예요. 하락한 게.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대부분이 뭐냐면 하위 20%는 그 노년층들이 홀로 된 노년층들이 대부분을 그걸 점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는 그들이 소득이 되게 빈곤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나온 거였는데 통계청에서는 그걸 그대로 발표를 했어요.
예.
그걸 조작한 게 아무것도 없다고 실제로.
이해했어요.
근데 내 통계청장이 바뀌니까는 개선됐다 이렇게 식으로까지 막 한 거야. 신문에서는요. 통계청장을 그러니까는
<laughs> 교수님, 이거 한번 더 해야 되겠어요. 제가 이해는 했는데 그 과정을 너무 자세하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과정을 못 따라가다 보니까 내용도 이해가 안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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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예.
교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조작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조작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조작하지 않았고 통계청에서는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뭐냐면요.
예. 예.
통계라는 것은 국가의 근간 자산이에요, 이게요. 국가 통계는요.
무슨 얘기, 교수님, 오늘 다시 얘기해가지고는 소용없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 한 번 더 요약해가지고 <laughs> 전체 과정을 다 듣고 나서 조금 이해했거든요.
예.
아, 조사 방식이 변경이 필요한 시점이었어요.
예. 예.
그런데 그 조사 방식 변경하는 과정에서 자료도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근데 또 하필 그때가 정권 교체기야.
예. 예.
그리고 또 새로운 정책이 들어왔어. 그 정책 효과를 어떻게 측정할 거냐를 놓고 갑론을박이 있었어요.
예.
하지만 그 과정에 조작은 없었어.
예.
근데 당시 언론들이 공격하길 조작한 거 아니냐고.
그렇죠.
그리고 그걸 지금까지 긁어서 조작한 거 아니냐고 공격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는 걸 설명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통계
그 설명이 잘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지금도 국민들이 통계청에 들어가서 가계동향조사를 보게 되면은 2018년도 1분기부터 4분기까지는 예.
<laughs> 교수님 다시 시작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안 되겠어요.
아니 그래서 내가 시간을 이걸 가려면 시간을 <laughs> 충분히 배분해야 된다고.
<laughs> 시간을 이미 20분 이상 썼어요. 썼는데 그러니까 이 시간의 문제가 아니고
아니 앞에 다른 것도 했잖아요. <laughs>
제가 이해는 했거든요. 다음 시간에 잘해봐요. 이번엔 실패했어요.
아니, 실패가 아니라 이건 배경 설명을 안 들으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laughs> 배경 설명을 듣는 게 오히려 방해가 됐어요.
그래요?
교수님.
아니, 그렇지 않은데.
왜냐하면 모든 내용을 다 기억하고 있지 않은데 우리는 그걸 기억하는 전제하에 자꾸 알려주시니까 이해가 안 돼.
네.
아무리 해도 제가 이해가 안 되면 대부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지, 시간 문제지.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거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예. 예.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